라이트 꺼. 음, 지금 이렇게 안 돼. 아, 시청자 여러분, 이제 낚시를 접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한 열 수 했는데 한 구백육십 그램 정도 하고 한 삼백 그램, 일 킬로그램 한 이백, 팔백, 구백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오늘 한 밤에 비도 오고 그친 뒤라 어, 카메라로 못 잡아드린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 아, 오늘은 이렇게 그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어 잡은 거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 라이트 켜요, 이제.
어?
여기다 켜. 아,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한 구백, 구백 사이즈 되는 게 한 마리에다가 한 삼백 되는 사이즈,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장어를 한 구백 그램짜리
이백 그램짜리
한 마리, 두 마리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예, 들어 더 흔들어. 됐어, 됐어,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예.
아, 형님 마무리 하시고.
음.
이제 아, 시청자 여러분, 아까 너무 어두운 곳에서 장어를 보여드렸더니 잘 안 보여서 제가 집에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 아, 아, 잡은 장어들의 모습입니다.
아, 입질이 지금 돌아가지고 이 또 이 휴대폰이라 이 타임을 못 맞춥니다. 지금 한 수 또 했습니다. 한 육백 그램 되는데. 자, 장어. 자, 아, 오늘도 이렇게 낚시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보름달이 좀 가려져 가지고 오늘은 내수했습니다. 아, 이따 이 낚시 끝나면서 이 휴대폰으로라도 어, 오늘 잡은 장어의 모습을 어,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